오픈 AI 미국방부 파트너 된 충격적 소식? 이제 AI도 군인이 되는 거야? 오픈 AI가 미국 방부와 2억 달러 계약을 맺고 미 국가 안보 과제 해결 위한 최첨단 AI 기능 시제품 개발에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오픈 AI가 국방부와 맺은 첫 공식 계약이다. 미 국방부는 성명을 통해 이번 계약으로 오픈 AI는 전투 및 기관 분야에서의 중요한 국가 안보 과제 해결을 위한 최첨단 AI 기능의 시제품을 개발하게 된다라고 밝혔다. 계약 기간은 내년 7월까지이며 세부 개발 내용은 비공개다. 오픈 AI는 미군의 드론 방어 기술을 고도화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한 바 있다. 당시 오픈 AI는 오픈 AI의 AI 모델과 고성능 방어 시스템을 결합해 무인 드론 등의 공격으로부터 미국과 동맹국 군인을 보호하는 방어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다. 한편 최근 실리콘밸리의 다른 AI 기업 팔란티어도 미 육군과 약 10억 달러 규모의 AI 데이터 통합 프로젝트를 수행 중이다. 마이크로소프트 MS는 자사의 생성형 AI 코파일럿을 국방부 업무 맞춤형 버전으로 개발하고 있다. 우리 군도 AI 군대 육성에 적극 나서야 할 때다.